안녕하세요, 마믹입니다. 오늘도 다키스트 던전 149주차. 안뜰 빨리 끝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눈에 아른거리네요. 세트 아이템이 다 있어야지. 그래서 자꾸 또 실패를 하고 그래가지고 실패할 수 없는 덱으로, 너무나 무지막지한 덱으로 그냥 들어가도록 할게요. 개사기 덱. 심지어 아이템도 풍부하게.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 이렇게 만드네. 이 열쇠는 정말 필요 없죠. 자꾸 요상한 덱을 짰을 때는 좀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개차반으로 스킬을 장착한다든지 아이템을 이상하게 장착한다든지,
The very grounds themselves are animated by deep-rooted evil. All that thrive beyond grass.
그래서 내 수준에 맞게 덱 짰습니다. 얼마나 편해. 얘네만 계속 나가면은 모든 스테이지 다 깨질걸요? 그건 아닌가? 맛있냐? 술을 먹고 고성방가를 해서 음치가 됐나 봅니다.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저 정도 스트레스야. 노래 한번 부르면 뭐 기절하겠죠. 갈증까지 써놨으니까 오히려 좋아. 맘 놓고 패 죽여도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방패 파괴저지 이렇게 약한 것 같지? 기분 탓이죠. 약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냥 약하게 느껴져.
Their formation is broken.
약하지 않거든요.
Maintain the offensive.
이렇게 출혈이 되게 중요한데 첫 턴에 걸리는 게, 첫 턴과 둘째 턴은 가치가 완전 다른데.
Gnawing uncertainty, the birthplace of dread.
오우야, 이게 힐러지? 왜 그러십니까들. 회피 25밖에 안 되는데 이래가지고 보스 빨리 잡겠어? 그 새끼들 또 삽질할 것 같은데? 마가 꼈나 지금?
이거 세트 아이템이 마가 낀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웬 놈의 피피 저주는 이렇게 많이 걸려. 피도 안 가졌는데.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요? 버그인가? 아니 이거 믿겠나? 89%인데 몇 번을 놓치는 거야 도대체. 정말 못 믿겠는데요? 이건 죽었고 일단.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일이 자꾸 일어나냐고. 아유, 왜 이렇게 못 맞춰? 뭐가 문제지? 그냥 뭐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고요. 87%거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야, 이거 심각하다. 버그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못 맞출 수가 있죠? 뭐, 지금 액땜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 보스전에 크리 빵빵 터트려가지고 네 턴 만에 잡아주면은 그러면 인정이야.
As the fiend
아니 지금 엎어 썼지 마시고요.
faint hope blossoms.
계속 액땜하고 삽질하세요. 명중률이 왜 47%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문제죠? 뭐 문제될 게 없는데? 기본 명중이 90밖에 안 되네? 아니 왜 스킬이 다, 아, 얘 죽었다 살아난 애구나? 아, 마가 낀 이유가 있었네요. 좆됐다. 어쩐지 계약하더라. 갑옷도 1레벨이네? 집에 가야 되나 지금이라도? 아, 어째 이상하더라. 맞는 게 하나도 없고, 너무 세게 쳐맞고 이상하더라고. 근데 스트레스 오지게 받는 건 관계가 없을 텐데.
지금 보스전인데 핸디캡 매치를 하고 있죠, 갑자기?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아, 아니 왜 그냥 죽어있지? 왜 살아나셨어요?
Victory nonetheless.
아우, 쟤부터 해소를 해줬어야 되는데. 버프 받고 싸웁시다.
A moment of respite.
에휴, 그냥
A chance to steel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뭐 하나씩 심각하게 하자가 있어요. 큰일이네, 큰일이야. 조롱 한번 해주자. 와, 되게 좋아한다. 개꿀잼이었나 보다. 야습방지가 얘밖에 없죠. 명중을 올려줘. 와, 막 25씩 해도 돼. 어느 정도 좀 커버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럼? 이 전투 해보면 알겠지. <laughs> 기본 명중이 90이야, 미친. 그래도 이제 좀 때리네, 83%. 데미지도 약하다는 문제가 있긴 한데.
A singular strike.
아니, 두 자리를 못 때리냐, 딜러들이. 한 놈만 레벨 1이잖아. 너는 멀쩡하잖아. 왜 같이 난리야?
Under, unbalanced.
이게 동화됐나? 퍼시픽 림이야? 싱크로 됐어? 왜 같이 약해졌어? 아우, 선턴 못 잡으니까 개답답하네. 삐삐저주 다 걸렸어. 실화냐고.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골고루 좀 때려주세요. 왜 이렇게 편애를 해. 둘이 구별이 안 가는데? 데미지가 9차이 정도 나긴 했지만. 되게 성녀가 욕을 입에 달고 살죠?
그래, 이건 못 맞출 수 있어. 내가 미안하다. 야, 어떻게 그걸 안 해오냐. 73% 뭐 못 맞출 수 있죠. 73% 개 같은 거. 74%. 아, 이 새끼 산탄 졸라 잡아가지고 되게 꼴받네. 83%는 못 맞출 수 없지. 아, 이거 죽이면 힐을 못하는데. 다행이다. 한 대 맞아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되는 줄 알았네.
Seize this momentum.
뭐 괜찮네요. 버프 좀 줬더니
Push on to the task's end.
피 안 나. 이게 붕대였어. 왜 붕대일까? 사실 돈이 전혀 필요 없긴 해. 하지만 사파이어도 돈인걸? 전혀 필요 없네. 그래도 뭐 가져가면은 기분이 좋죠. 아, 요거 좀 자동 sort되는 모드 같은 거 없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기분이 안 좋네요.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밥 두 개는 필요 없지. 또 혈전이 되는 거 아니야 의외로? 버프 줍시다. 자꾸 미스가 너무 심해. 공격하지 말고 버프 줘. 기생충 소리가 아주 귀여워요. 아, 얘가 맞춘 게 어디야? 응. 그렇게 생각해야지. 얘를 지금은 공격하는 수밖에 없어. 저건 죽여야지. 얘만 기절시키면 내가 선탄 잡겠지?
이제 와서? 뭔가 서순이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A powerful blow.
아, 치명찬 대 18이야. 1렙 스킬 실화냐고.
Annihilated.
일단 보스를 뭐 잡긴 잡겠죠, 그래도? 저거부터 잊지 말고 스킬을 배워야지. 죽었다 살아남은 뇌가 청순해지네. 아, 2, 3열이라서 공격하는 게 나을 수도 있었는데. 아니야.
A devastating blow.
찌르기 레벨 1. 이게 딜 차이도 심각하고 명중률도 심각하고 명중률은 어떻게 버프로 어떻게 되는데 뭐 심각하네요, 결론은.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내가 잘못했지 뭐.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어쩌겠어요. 누굴 탓을 해. 근데 정말 이상하긴 했어. 버그인가 싶었어 진짜로. 그럴 리 없죠. 게임이 버그가 없기로 유명해. 갑자기 다운되거나 그러지 않아요. 참 잘 만들었어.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아, 요거는 100% 미리 밝혀도 될 것 같고, 저거 두 개도 웬만하면 가져가는 게 좋겠죠? 삽이 필요할 수도 있어. 아니겠지만. 아니겠지 뭐. 여기 뭐 이상한 것만 들어있네. 여기, 응? 이상한 것만 줘. 자, 보스전인데 큰일 났죠? 임포스터가 하나 있어요.
The hamlet cannot stand for this thing that should not be. Defeat it. Claim the prize it guards.
둘이 치명타 빵빵 터지면 사실 끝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다행히 아이템은 얘가 제대로 들고 있네. 약한 놈이 데미지 보너스 아이템 들고 있으면 진짜 환장할 뻔했다. 치명타 터지는 거랑 평타 때리는 거랑 똑같아. 때린 게 어디야. 뭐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네, 없을 겁니다. 이상한 생각하지 마. 자꾸 이상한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드는데 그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7? 너는 때린 게 어디야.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주눅 든다고. 우리 꼬마. 응? 살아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정신도 없는데. 아, 얘 갑옷이 1단계라 가지고 아주 그냥 맞을 때마다 어질어질합니다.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얘도 욕을 안 하네. 딱 이상하게 회복을 18씩 시켜주던데 이번엔 16이었어.
Well struck.
이해를 한다는 얘기죠. 방패 개꿀이다. 스킬도 꿰뚫기 안 배워왔네. 네가 꿰뚫면은 딜로스가 그나마 좀 덜할 텐데.
A decisive pummeling.
16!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저게. 아, 61%인데 크리를 왜 못 터트려? 더 이게 노래를 해주는 게 의미가 있나? 어차피 할 일이 없긴 해. 아, 구멍내기도 데미지가 10씩 들어가는데 얘는. 네가 구멍내기라도 착용을 하고 왔어야지. 무슨 살모사의 입맞춤이야, 입맞춤은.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욕하지마. 응? 데미지를 10씩 주고 있는데 막. 크리를 몇 번 터트리는 거야. 훌륭하다, 훌륭해. 우쭈쭈 해줘야지, 이건.
Impressive.
이거지. <laughs> 막힌 속이 뻥. 이거는 공격해도 되겠다. 이밖에 못 때리지만. 얘 진짜 크리 열심히 터뜨린다. 그 와중에 노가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
The blood.
응? 데미지 총량은 비슷할 수도 있어. 구멍내긴 진짜 보스를 저격하는 스킬 같은 거 만들어도 되는 거야 진짜. 이게 더 세네. 대단원 때리면 데미지 얼마나 나오지? 앞으로 전진해서 마지막은 대단원으로 마무리할까요? 아, 대단원을 안 <laughs> 가져왔네. 단검 찌르기가 있는데 대단원이 있을 수가 없지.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도대체. 내가 방패 들고 나갑시다. 찌르기 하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소중하니까. 미안하다 내가. 스킬 레벨이 있었던 걸 봤는데 분명히 살려올 때. 구멍을 내주시고요. 꿰뚫어 주시면은 데미지가 8 정도. 아주 약소하군요. 뭐 그게 어디야? 딴 캐릭터 가져왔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방어력 꿰뚫기 못하는. 그럼 이 정도 들어갈 거야 아마. 완전 비슷하지 뭐.
Masterfully executed.
빨리 죽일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스릴러가 됐어.
A momentary abatement.
이런 게 개꿀잼이죠. 의외성. 의외성이 왜 내 대가리에서 의외성이 나온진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개꿀잼이다 이 말이야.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방패 부셔버릴까 열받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 되는지 맨 처음에 보여드렸어요.
The ground quakes.
제가 살모사의 입맞춤이라도 찍어가지고 방패라도 보호라도 없애주는 역할을 했으면은 딜로스가 이렇게 심하진 않았을 텐데.
네가 공격은 해서 뭐하니? 노래나 불러라. 이번에 크릿 정말 안 터졌죠? 한 번 터진 것 같아. 두 번 터졌다.
Precision and power.
물론 얘가 터진 건 안 칩니다. 평타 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얘는 많이 터뜨렸죠. 기억에 남을 정도로 많이 터뜨렸어. 되게 티 안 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긴 했어. 장하다. 워낙 사기킬에서 뭐 무난하게 이기네요. 살짝 긴장했는데.
It crumbles for now, but I fear there may be no end to this blood-born evil.
약초 필요 없고 해독제도 필요 없죠 이제. 중보병의 딜도가 아니라 장난감. 비슷한 뜻 아닌가? 아니고요. 석궁사수증. 설마 또 남았나? 왠지 또 남았을 것 같은데 불길한데? 허식증. 아, 강인함이 왜 없었어? 매의 눈 왜 없었어? 아, 매의 눈 필요 없구나. 뭐 다 쓰레기로 바뀌었네요.
Your soldiers' minds are mired in malignancy.
아! 어두운 징조래.
Fear has taken root.
꼬라지를 봅시다. 설마 또 있나? 또 있네? 이거 왜 도대체 몇 종류야 도대체. 뭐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